매일 예배가 기적을 일으킵니다. 2025년 가정예배서 하늘양식. 오늘은 11월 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9장 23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음에 참여하여 완주하길입니다. 갈월교회 이병칠 목사님께서 집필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다름질, 버림당함에 대한 두려움, 싸움, 이기기를 다투는 자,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 상을 받도록 썩을 승리자의 관, 썩지 아니할 것, 몸을 쳐 복종이라는 말들이 나옵니다. 이런 본문을 읽으며 운동선수를 경쟁시켜 서로 성장하도록 격려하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사도 바울은 가는 길을 선명하게 하고 그 길을 온전히 밝힘으로써 복음의 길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신앙의 두 가지, 즉 복음에 참여하는 것과 복음의 완주를 위한 절제를 말합니다. 상을 얻는 것과 썩지 아니할 승리의 관은 이 두 가지에서 파생되는 자연스러운 결과물들이지 본질은 아닙니다. 먼저 복음에 참여하는 것이 모든 행함의 근거가 된다는 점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23절에 보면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복음에 참여한다는 말은 헬라어로 싱코이노노스입니다. 함께라는 뜻의 전치사 쉰과 참여자, 동료라는 뜻의 코노노스가 합쳐진 말인데 여기서는 쉰에 더 강조점이 있습니다. 내가 주체가 되어 복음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을 나누고 공유하는 데 초점이 있습니다. 나누려면 내게 있는 것이 분명하고 선명해야 합니다. 상을 받도록 다름질하라는 말씀 역시 상을 받는 한 사람보다 달려감의 의미에 강조점이 있습니다. 다름질은 달리기를 중단하지 않는 성실과 노력의 삶을 말합니다. 바울은 이런 다름질 정신이 흐트러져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하며 자신을 채찍질합니다.
바울은 또한 절제를 권합니다. 절제는 승리의 가장 중요한 재료로서 분명한 방향을 지지해야 합니다. 다름질의 방향은 선명합니다. 26절에 향방 없는에 해당하는 헬라어 아델로스는 아와 델로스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델로스는 명백한 혹은 밝혀진이라는 뜻이고 거기에 부정불변사 아가 붙어 아델로스는 분명한 마음에 정한 바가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마음에 정한 바 없이 절제하는 것은 헛된 열심입니다. 그런데 절제는 단번에 성취되는 성품이 아닙니다. 몸을 쳐 복종시키는 훈련을 감내하는 제자의 삶이 요구됩니다. 그래야 복음에 참여하여 완주할 수 있습니다. 기도합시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주님, 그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복음을 나누는 삶을 완주하기까지 절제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정한 바가 흔들리지 않게 끝까지 인도해 주옵소서. 최고보다 최선의 나눔을 위해 달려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복음을 나누는 소명을 완주하기 위해 절제하고 있습니까?